안녕하세요. 디유성형외과 오세훈 원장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얼굴 지방흡입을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얼굴 지방흡입이 망하는 이유 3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지방흡입을 과하게 했을 때, 특히나 옆볼을 과하게 지방흡입했을 때는 옆볼의 꺼짐이 더 심하게 되고요. 옆볼에 꺼짐이 생기면 좀 늙어 보인다, 아니면 피곤해 보인다, 이런 얘기를 좀 많이 듣게 되고요. 물론 이제 서구권에서는 이 부분을 cheek hollowness라고 해서 조금 매력적으로 보시는 분도 있습니다. 하지만 동양권 우리나라 사람들은 볼꺼짐이 심해지면 조금 더 이제 인상이 좀 강해 보인다던가 그런 문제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옆볼에 지방흡입 하실 때는 굉장히 조심하셔야 됩니다. 나이가 들면 피부 처짐이 악화가 되는데, 피부가 처지고 탄력이 떨어지는 중년층 여성분들은 지방흡입을 시행했을 때 오히려 처짐이 더 악화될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흡입보다는 꺼진 부분을 채우는 식으로 얼굴 윤곽을 만들어주는 수술이 필요하기도 합니다. 세 번째로는 지방흡입을 잘못해서 울퉁불퉁한 라인이 생기는 경우가 있는데요. 그렇기 때문에 얼굴 지방흡입은 굉장히 섬세한 작업이 필요합니다. 미세 캐뉼라를 이용해서 적정량을 잘 빼는 게 중요하고요. 경험이 있는 병원에서 수술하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말씀드린 것처럼 잘못된 부위를 잘못된 양으로 지방흡입을 했을 때 꺼짐이나 볼패임 같은 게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계획을 잘 세우는 게 중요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CT나 다른 진단 도구를 이용해서 실제로 지방의 두께나 골격을 확인을 한 다음에 수술 계획을 세밀하게 잡으시는 게 좋겠습니다. 두 번째로는 처짐을 말씀드렸는데요. 특히나 탄력이 떨어지신 분들은 처짐이 좀 강하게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리프팅을 지방흡입과 같이 시행하는 것도 굉장히 좋겠습니다. 세 번째는 울퉁불퉁하게 라인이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요. 그렇기 때문에 경험이 많은 병원에서 시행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수술 전, 그리고 수술도 중요하지만 수술 이후의 사후 관리도 굉장히 중요하고요. 마사지라든지 산책이라든지 붓기나 멍을 빨리 뺄 수 있는 여러 가지 관리를 잘 해주시면 빠르게 회복될 수 있겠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얼굴 지방 흡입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단순히 지방을 흡입한다기보다는 얼굴 윤곽을 만들어준다는 생각으로 수술 계획을 잘 세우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. 이상 디유성형외과 오세훈 원장이었습니다.